이 차량은 이천육 년 기아자동차 로체 차량입니다. 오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형을 먼저 보기 전에 정말 못생겼어요. 동시대에 이천육 년급에 만들어진 현대자동차 엔에프 소나타가 있다 그러면 어, 중형차 중에서는 기아가 이 로체를 생산했는데 어차피 플랫폼은 똑같죠. 플랫폼은 똑같지만 외형 자체가 엔에프 소나타에 비해서 훨씬 더 못 미치는 그런 <laughs> 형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중형차라고 한다면 오히려 이 이에프 소나타보다 더 못생겼어. 야, 너 이렇게 못생겼어. 어쨌든 제 개인적인 견해로서는 로체 어, 이노베이션은 굉장히 멋있어요. 자, 이노베이션 한번 볼게요. 요즘에 이 택시 차량이 있고요. 이 차량도 진행을 좀 촬영을 진행할까 하다가 이거는 뭐 내일 하기로 하는 거고요. 왜냐면 바로 옆에 얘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까 전에 간간히 나왔기 때문에 얘는 내일이나 모레 진행하는 걸로 하고요. 자, 앞에 전면부 보십시오. 로체 이노베이션. 야, 이노베이션을 통해 가지고 로체가 정말 다시 한번 전면부가 거듭난, 어, 그런 형태인데 너무 못생겼어. 너는, 넌 누구냐, 넌. 정말 못생겼죠. 앞에 전면이. 예전에 엔에프 소나타에 비해서도 너무 뒤떨어지는 시대를 역류한 어, 그런 형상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자, 지금부터 디자인이 좀 그렇다. 하지만 일단은 외형을 좀 꼼꼼히 살펴봐야겠죠. 자, 하단부에 스크래치가 좀 있고요. 어, 뭐 범퍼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달려 있고요. 엘이엑스 이십이라고 적혀 있네요. 그 다음에 로체라고 이니셜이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약간 요쪽만 보면은, 약간 요 뒤에 후면부만 보면은 약간 엔에프 소나타의 느낌? 어, 굉장히 많이 납니다. <coughs> 전체적으로 엔에프 소나타의 느낌이 나다가 갑자기 앞으로 와가지고 너무 못생겼어. <laughs> 무슨 맹꽁이 같이 생긴 것 같고, 맹꽁이가 이, 맹꽁, 무슨 맹꽁이 친구가 이 하고 있는 그런 느낌. 자, 외관 전체적으로 봤죠? <coughs> 지금 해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해가 넘어가고 있어요. 우리에게 시간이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지금서부터 <coughs> 어우, 죄송해요. 오늘 미세먼지가 극심하기 때문에 제가 변함없이 평소와 다르게 마스크를 좀 착용했습니다. 음색이 좀 다소 둔탁하게 들리더라도 어, 여러분의 심경에 약간 거슬리더라도 조금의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서부터 이천육 년 기아자동차 로체 오토 차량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전면부 어, 범퍼 약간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있어요. 왜 꼼꼼히 살펴보느냐? 이 로체 구형 차량 제가 촬영을 진행한 차가 몇 대 없습니다. 아마 없을 수도 있어요. 있으려면 한두 대 있나? 그래서 이건 굉장히 귀한 지금 교부제입니다. 그래서 촬영을 좀 꼼꼼하게 진행을 할게요. 자, 옵션이 없어 보여요. 어, 기존에 하단부에 안개등이 이런 식으로 안개등이 좀 배치돼야 될 것 같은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옵션이 아마 저렴한 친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범퍼는 그러하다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면부 본네트 그냥 모양이 좀 약간 이상해요. 어, 저는 이런 자체가 지금 모양이 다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제 눈에는 안 이뻐 보여요. 자, 일단은 전면부 본네트 본연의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저 앞쪽에 어, 바이어가 shipping 마크를 붙여놓은 겁니다. 전면부 유리 파손 없어요. 제가 다 이미 봤고요. 저쪽에는 지금 전화번호 인적사항이 나오기 때문에 너무 자세하게 찍어드리진 않을게요. 자, 전면부 유리 파손 없었고요. 자, 측면 한 여기까지는 솔직히 괜찮아요. 어, 앞을 제외한 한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이 뒤까지는 음, 비교적 괜찮습니다. 비교적 괜찮아가지고 어, 로체 이노베이션 음, 생산하면서 이 뒷부분을 거의 그대로 채용을 했죠. 완벽하게 똑같이 했는지 그대로 거의 비슷하게 했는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뒤에는 대부분 건들지 않았어요. 로체 이노베이션 생산 당시 기아도 알았던 거죠. 아, 이 전면부 너무 이거 너무 못생겼어. 야, 당장 수정해. 우린 design by 기아야. 디자인에 혁명을 줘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짜잔 이쁘게 택시지만 안에 블랙 베젤까지 들어가 있죠. 이런 식으로 아, 시대를 앞서가는, 시대를 역류하는 <laughs> 디자인에서 시대를 앞서가는 그런 트렌드로 바뀌게 됐답니다. 역시 기아, 지금은 기아 design by 기아죠. 음. 저는 현대보다 기아를 더 좋아한답니다. 자, 쭉 볼게요. 어, 전체적으로 준수한 상태이며 육안으로 봤을 때 크게 흉물스럽거나 어떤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너덜거리는 그런 부분은 찾아볼 수가 없네요. 자, 밑에 하부 부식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하부 부식 역시 없죠. 어, 하부 부식 없고요. 전체적으로 상태가 굉장히 좋은 걸 볼 수가 있답니다. 요 안에, 요 안에 보는 겁니다. 이거 플라스틱 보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 부식은 거의 부식이 없다. 그렇게 단언해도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저 정도 부식은. 자, 사이드 스텝 쪽 한번 봐야겠죠. 음, 이 부분, 음, 이 부분 부식이 전혀 없는 걸 알 수가 있죠. 지금 바깥쪽에는 플라스틱이네요. 요 층 플라스틱이고 요 안에 쇠를 보는 겁니다. 이 친구는 똑똑 어, 플라스틱이네요. 지금 현재 어, 현재 생산되는 차 중에서 현대 기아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량은 제네시스입니다. 어우, 너무 이뻐. 자, 여기도 이렇게 휀다 부식이 전혀 없고요. 어우, 제네시스, 돈 있으면 제네시스 사고 싶다. 현실적인 꿈으로 갔을 때는 제네시스가 딱 맞는 건데 돈이 있어야 사죠. 어. 아, 이 가난에서 언젠가 벗어날 수 있겠죠. 열심히 하다 보면. 자, 후면부 보도록 할게요. 어, 범퍼에 미세하게, 어, 미세하게 어떤 외부의 충격에 의해서 콕 찍힌 어, 그 부분을 제외하고는 범퍼가 전체적으로 상태가 A급이다 볼 수가 있고요. 지금 트렁크 부분에는 엘이엑스라는 엠블럼 이 점 영, 여기 가세히 가만히 보면은 여기 점, 아, 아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이제 연결된 거네요. 어, 이제 자세히 여기 봤을 때 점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요. 그냥 원래 이런 디자인이네요. 음, 엘이엑스 이십이라고 적혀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자, 조수석 측면 운전석과는 틀리게 살짝 아쉬운 부분이 바로 이 도어 쪽이죠. 어, 도어 쪽이 하단에 어떤 외부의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흉물스럽게 쑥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어요. 앞에 전면부에 스크래치도 이렇게 발생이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더불어 <clears throat> 운전석 쪽과는 틀리게 뒤쪽에 조수석 쪽에는 미세하게 꼬마 부식들이 배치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꼬마예요, 이 친구들. 이제 막 <clears throat> 발생 단계죠. 발생되고 진화되고 있어요. 이제 폭파 과정은 음, 아직 잠깐만요. 폭파가 된다. 이 안, 아, 이 안에는 어, 이 안에는 이미 폭파 과정이 진행이 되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그죠? 어, 보셨죠? 어, 떨어지는 거. 어, 쇠 조각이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미 진화하고 폭발해서 어, 다 너덜거릴 어, 그런 단계까지 온 겁니다. 이런 차량들은 이제 시간 싸움이에요. 언제 너덜거릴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다 부식이 나가지고 너덜거리고 다 폭파될 겁니다. 자, 안쪽 한번 열어볼게요. 음, 안쪽 뒷탄단은 다행히 음, 어떤 음, 부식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었던 음, 그런 상황이네요. 자, 이 친구 가죽, 아, 가죽 시트가 없네요. 그죠? 어, 가죽 시트가 없으니까 실내 탔을 때 빠르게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측면 이 <clears throat> 조수석 뒷도어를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상태가 굉장히 좋을 뻔 했는데, 아이고, 여기도 있구나. 여기도 미세하게 어떤 외부의 미세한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앞에 휀다가 살짝 콩 혹은 퉁, 어, 살짝 퉁 콩 개념의 어, 외판이 살짝 발생된 걸 볼 수가 있답니다. 여기서 외판이라 함은 음, 업자들 표현이에요. 사장님, 그 외판이 몇 판입니까? 하면은 외관의 스크래치 혹은 기스 혹은 수리할 부분이 얼마 몇 군데 있나요? 어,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전에 이거 범퍼 스크래치는 봤고, 뭐 휠 뭐 그냥 그래요. 어, 전체적으로 다 그냥 그렇다. 그냥 준수하다. 어, 조수석 뒷도어를 빼고는 준수하다 볼 수가 있고, 여기 하부 부식 이 부분 잘 보십시오. 자, 전체적으로 봐도 어, 굉장히 깔끔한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지금서부터 본네트를 열어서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옵션이 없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프로트 에어컨도 없고, 어, 그 다음에 가죽 시트도 없는 걸 볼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접이식 백밀러도 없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옵션이 어, 전체적으로 굉장히 낮은 차량이네요. 그죠? 어우, 이거 와이퍼 브러쉬 빠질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요거를 닫고 본네트를 열어서 전면부 사고 유무를 보도록 할게요. 자, 전면부 어, 본네트에 스티커야 스티커야 어디 있니? 어, 이건 원래 스티커가 없는 건가? 이거 스티커 아닙니다. 이거는 부품용, 어, 교환된 부품용 오리지널 어, 모비스 스티커가 붙어 있는 거고요. 자, 원래 붙어야 됐을 본네트의 스티커는 안 보이네요. 뭐 한 이쯤이나 뭐 이쯤에 뭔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스티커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본네트 일단 의심해 봐야겠죠. 어, 뭐 수리를 했거나 오리지널 본네트가 아닐 가능성이 있겠는데 <clears throat> 가정하에 한번 접근을 해보자고요.
자, 어, 얘는 왜 이렇게, 이 워셔액 라인이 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지? 이거 너무 탱탱한 거 아닌가? 이쪽으로 워셔액이 전달되는 거거든요. 지금 와이퍼 이쪽으로 워셔액이 돼가지고 여기서 분출되는 건데 유격이 거의 없어요. 이거 뭐지? 잘못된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어, 도장이 벗겨짐, 나사선의 망가짐 역력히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도장이 벗겨짐, 나사선의 망가짐이 굉장히 심하게, 아주 심하게 배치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네트 어, 어떤 외부의 공격을 해가지고 한번 탈부착을 했거나 혹은 음, 어떤 수리 과정을 거치기 위해서 한번 탈부착을 했다. 음, 그런 식으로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도장이 벗겨짐, 나사선의 망가짐. 여기도 마찬가지죠. 도장이 벗겨짐, 나사선의 망가짐이 굉장히 심한 걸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휀다는 괜찮아요. 휀다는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이 벗겨짐이 전혀 없어요. 깔끔하죠? 여기도 깔끔하고요. 여기도 깔끔합니다. 그 다음에 와셔와 이 휀다의 경계면에 어떤 도장이 벗겨짐이 있나? 없네요. 없다? 깨끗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수석도 완벽해요. 완벽하죠? 어, 나사선에 여기 살짝 나사선이 망가졌네. 잠시만요. 아, 여기는 나사선이 망가졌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나사선이 망가지고 도장이 살짝 벗겨졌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사선이 벗겨졌죠. 도장이 벗겨지고 여기도 미세하게 나사선이 망가진 걸 볼 수가 있답니다. 이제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 아, 이 차량은 본네트가 한번 탈부착되고 그 다음에 휀다가 한번 탈부착된 그런 상태의 차량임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어때요, 여러분? 놀랍지요? 전혀 놀라지 마십시오. 제 영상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본 사람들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정보랍니다. 자, 전판에 플라스틱이에요. 어, 이 플라스틱은 뭐 특별한 거 없죠. 이 플라스틱은 <clears throat> 어, 갑자기 어떤 아저씨가 지금 웃고 가버리네. 저 아저씨가 <laughs> 어떤 아저씨가, 어우, 창피해. 어떤 아저씨가 저를 보더니 막, 막 웃고 갔어요. 저 아저씨 왜 그러지? 자, 일단 전판에, 어, 어디까지? 전판에까지 했죠? 자, 전판에 플라스틱 구조입니다. 음, 철판 구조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한 즉슨, 어, 이 차량은 전판에 어떤 사고가 있어도 이 전판을 갈아낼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차량들은 전면부에 플라스틱으로 전판넬이 배치된 차량들은 안에 인사이드 판넬, 지금 보이시죠, 저기? 저거, 어, 요 인사이드 판넬을 통해 가지고 아, 전면부의 사고 유무를 좀 더 정확하게 간파할 수가 있는 거죠. 어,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인사이드 판넬 쪽에 데미지를 보는 거예요. 저기 휘었나 안 휘었나. 근데 이 차량은 없네요. 특히 어, 특별히 어, 뭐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음, 단순히 본네트와 휀다가 갈린 그런 극미세한 사고 차량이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디오에이치 십육 밸브라고 적혀 있고요. 뭐 배터리 있고, 뭐 휠 하우스, 뭐 저쪽도 휠 하우스, 전체적으로 뭐 부식은 없어 보이는, 음, 거의 말끔한 엔진룸임을 알 수가 있답니다. 안녕. 음, 닫아버리고요. 자, 트렁크 열어서 후미 쪽 사고 유무를 보도록 할게요.
하, 어제 어떤 아저씨 깔깔깔깔 대고 저 버스 뒤로 싹 숨어버렸어요. 아, 창피해. 이게 사실 이거 들고서 혼자 이렇게 막 얘기하다 보면은 사람들의 조롱의 눈빛이 <laughs> 가끔씩 느껴질 때가 있답니다. 자, 실리콘 일자로 잘 쭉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네, 실장님. 자동차세 십이월 분이요? 어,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 아, 수출 말소를 해야 되는데 자동차세 십이월 분을 차주분께서 미납을 하셨네요. 그래가지고 말소가 안 되는 상황이네. 아이고, 큰일 났네. 자, 그거는 이따가 제가, 어, 사무실 들어가서 해결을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과는 관계가 없답니다. 자, 그리고 아, 여담이지만, 어, 차량을, 어, 이제 매각하는 데 있어서 가장 여러분들이 생각 먼저 하셔야 될 게 뭐 압류, 저당, 과태료 등등등, 국민연금, 건강보험, 체납 등등등, 어, 그런 것들을 반드시 신경 써가지고, 저당이라는 것은 최초에 이 차량을 구입했을 때 자신이 중고차 할부 혹은 신차 캐피탈을 이용해 가지고 뽑았으면 그 차량은 <clears throat> 귀속되게 됩니다. 그쪽으로요. 여러분들이 할부를 끝내도 이 차량의 명의는 그쪽으로 저당권이 귀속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전화로 푸셔야 됩니다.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제가 말씀을 나중에 드릴게요. 음, 지금 영상 보면서는 필요 없고, 나중에 뭐 중고차 수출 절차, 어, 필요한 서류, 어떤 과정들이 필요한지 제가 제 얼굴을, 어, 낱낱이 공개하면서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은 아니에요. 자, 실리콘이 자 이쁘게 잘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이음새 부분에 어떤 망치의 흔적, 어떤 외부의 공구를 이용해서 펴낸 흔적, 실리콘을 덕지덕지 바른 흔적 등등등은 찾아볼 수가 없는 아주 완벽한 깨끗한 그런 차량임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도 실리콘 마찬가지죠. 굉장히 이쁘게, 어, 잘 실리콘이 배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뒤에 후면부 휀다도 어떤 외부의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수리한 흔적은 찾아볼 수가 없네요. 자, 정말 깔끔하네요. 자, 뒤에 백판넬 후미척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뭐가 들었죠? 잠깐만, 궁금하다. 아, 오, 야, 이거, 이거, 이거 되게 좋은데? 이거 쓰레, 아, 쓰레기 봉지 대용이 아니네요. 여러분, 이거 알죠? 그, 마대, 마대라 그래야 되나요? 군대에서는 마대라 그랬는데. 어, 하여튼 포대, 어, 마대 포대 일종인데, 어, 이렇게 차주분께서 버리고 간 걸 볼 수가 있답니다. 자, 후면부 백판넬 굉장히 깔끔하죠? 출고 때 본연의 모습이에요. 어떤 외부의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앞축으로 튀어나오거나 혹은 안쪽에 데미지가 바깥쪽으로 영향을 주는 어떤 모양의 변형은 전혀 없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음, 깔끔해요. 오리지널 무사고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실리콘이 이쁘게 잘 발려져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충격으로 인해서 망치질, 어, 어떤 원형을 복원하기 위한, 어, 손쓰임 등등은 전혀 없는 형상을 알 수가 있답니다. 완벽해요. 음.
어이, 뭐야. 자, 후면부. 자, 보시는 대로 옵션이 없다 보니까 어, 가죽 시트조차 역시 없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요즘에는 가죽 시트 뭐 기본적으로 채용된다고 제가 제 채널 댓글에서 몇 번 본 것 같습니다. 아, 뭐 특별히 용돈 같은 건 동전은 보이지가 않네요. 누구냐 너? 여기 이 친구가 눈은 없지만 마음의 눈으로 서로 우리를 교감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 안녕 친구야. 응, 그래. 자, 암레스트 한번 볼게요. 자, 암레스트 꺼내서 어, 여기 음료수 거치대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뒤에는 스키스루 장치가 <coughs> 이쁘게 고정이 되어 있네요. 어, 전체적으로 지금 이 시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먼지가 많이 날 스타일이에요. 딱 봐도 그냥 M이다요. 딱 봐도 M이다. 압니다라는 뜻이죠. 아유, 죄송합니다. 딱 봐도 아는 음, 아주 그런 먼지 날림이 굉장히 강력한 음, 시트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여기는 연초를 하다 이제 연초에 공격을 당한 연초빵 정도가 볼 수 있고요. 연초라는 것은 이제 여러분들 그 흡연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그 이상한 거 아니에요. 자, 이 코가 왜 이렇게 시커멓지? 아, 장갑이 코를 이렇게 주기적으로 눌러줘야 돼가지고, 아, 무슨 머털도사처럼 오늘 머리가 이렇게 튀어나왔네. 양옆으로 여기도 여기도. 아, 흉물스럽다. <laughs> 자, 연식 이천육이라고 적혀있죠. 그 다음에 여기 육 에이라고 적혀있죠. 육 에이. 어, 요런 것들이 바로 이천육 년을 의미하는 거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가죽 시트가 없는 관계로, 어, 빠르게, 빠르고 신속하게 이것저것 다양한 기능을 보고 하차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자, 빠르게. 왜냐면 저는, 아, 가죽 시트가 없는 차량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자, 요런 식으로, 어, 키가 지금 배치가 되어 있고요. 자, 키홀더 이렇게 키박스가 배치되어 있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아, 그리고 이 로체에서 제가 또 인정하는 거, 아까 전에 너무 비웃어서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인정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이 계기판이에요. 계기판이 시인성이 굉장히 좋아요. 여기에는 연료, 어, 게이지가 있고요. 여기에는 속도계, 그리고 여기 알피엠 게이지가 있는데, 예전에 이거 로체 타면서, 예, 직접 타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로체를 수출 보내면서, 아, 계기판은 정말 이쁘게 만들었다 라는 생각을 맨날 맨날 살 때마다 했었어요. 자, <clears throat> 보시는 바와 같이, 음, 옵션이 낮다 보니까 프론트 에어컨은 없는 로타리, 음, 돌리는 에어컨이 배치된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위에 씨디 장치 없네요. 어, 데크만 자리 잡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옵션이 낮기 때문에 씨디 장치는 없어요. 자, 조수석 콘솔 박스에 뭐 신기한 물건이 없네. 어, 요 차량, 어, 요거 적혀 있죠. 어, 카 오디오 카세트 아답터라고 적혀 있는 아답터 계열의 친구가 배치된 걸 볼 수 있고요. 용돈이 뿅! 용돈은 없다. 용돈에 대한 희망을 버려라. 비상금이, 어이, 뭐야 이거? 아, 아니, 비상금에 어떤 일말의 실마리도 못 느낄 만한 이런 어떻게 선 바이저가 또 없는 거니 너는? 음, 선 바이저가 없네요. 어, 선글라스 같은 것도 없고요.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가 나쁘지는 않아요. 굉장히 깨끗하고 여기는 또 연초의 흔적들이 굉장히 많이 상기해 있는 걸 볼 수가 있답니다. 여기도 연초 콩추가, 어휴. 자, 오, 뭐야? 어, 어, 포스트잇, 아, 요 볼펜, 볼펜은 쓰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 볼펜이 정말 비싸더라고요. 마트에서 볼펜 사려고 하니까 <laughs> 몇천 원이야. 와, 정말 비싸요. 그래서 볼펜을 앞으로 보는 족족들이 다 주워야겠어요. 자, 크락션 한번 올려볼게요. <coughs> 어, 자, 크락션 소리 굉장히 울트라 파워풀하고요. 지금 옵션이 없다 보니까 역시 이쪽에는 그냥 허당, 민자, 거의 뭐 민무늬 토기를 보는데 <laughs> 야, 이거 너무 심했다. 그래도 뭐 하나 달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조명 높낮이 버튼이라도 하나 달아줬으면 좋았을 텐데 없네요. 어, 아무것도 없는 걸 알 수가 <laughs> 있습니다. 아, 정말 없다. 자, 워셔액. 음, 워셔액 삼 구에서 음, 굉장히 강력하게 뿜어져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네요. 그거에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룸미러, 어, 굉장히 약소한, 음, 기본에 충실한 룸미러가 하나 배치된 거 볼 수가 있고요. 그거 외에는 정말 특별한 게 없네요. 이거 뭐지? 워셔액이 왜 이 안으로 들어오지? 어? 잠깐만요. 이, 어, 뭐야 이거? 차 안으로 지금 워셔액이 들어왔어요. 보이시죠? 아, 아니구나. 아, 죄송합니다. 아, 지금 들어온 게 아니구나. 차주분이 여기를 뭔가, 어, <laughs> 써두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자, 시동 끄고요. 자, 이 볼펜은, 음, 챙기고요. 이쯤에서 마무리할까요? 어, 볼펜 사러 갔다가 볼펜 가격 보고 놀랐어요. 좀 쓸만한 볼펜은 팔천 원이 넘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정말 물가가 많이 올랐구나. 난 차에서, 어, 볼펜 주는 게 하찮은 일인 줄 알았지만 굉장히 그게 고결한, 어, 우리 삶의 보탬이 되는 그런 행동이었구나. 어, 그런 걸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답니다. 여러분, 저녁 식사 석식 맛있게 하시고요. 중고차 수출 박준규는 이쯤에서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저 물러가도 되죠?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쯤에서 마무리할게요. 이 차량은 이천육 년 기아자동차 로체 오토 차량이었고요. 가솔린 차량이었습니다. 이런 차가 있으면 개인 거래가 잘 안되고 주행거리가 많거나, 어, 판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이면 똑똑똑 중고차 수출 박준규의 문을 과감하게 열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음을 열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 그리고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안녕.